사랑하기 좋은 계절 봄입니다. 그 기운을 먼저 느낀 건지 완연한 봄이 되기 전부터 연예계는 핑크빛으로 물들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톱스타 커플들은 어떤 데이트를 즐겼을까요? 그들의 비밀스러운 데이트 랭킹쇼 하이파이브로 준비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불거졌던 발리 동반여행설을 인연으로 연인이 된 윤계상 이하늬 커플.
연애에 되게 바보지만 그래도 저와 맞는 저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존재하고 그게 또한 그게 사랑이지 않나.
제십칠 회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처음 만나 발리 동반여행설을 계기로 가까워진 두 사람은 이후 서울 동부이촌동이나 한남동의 한적한 카페에서 데이트하는 모습, 마트에서 함께 장보는 모습 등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이하늬가 윤계상의 소속사로 옮기면서 사내 커플이 된 두 사람은 지오디 손호영이 출연했던 뮤지컬 올슉업의 공연장을 찾아 공개적으로 뮤지컬 데이트를 즐기기도 했고요. 캘리그라피를 함께 배우며 나란히 작품을 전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굉장히 새롭고요 신선합니다.
지난해 연말에는 일본 동반여행설에 휘말리는가 하면 최근 윤계상이 애완견을 목욕시키는 사진이 공개될 당시 유리창에 비친 여성의 실루엣을 두고 이하늬라는 논란이 불거지는 등 이들 커플을 향한 대중들의 관심 또한 큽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연예계 최강 비주얼을 자랑하는 또 한 쌍의 배우 커플의 탄생을 알렸던 원빈 이나영의 열애 소식. 원빈 이나영 커플 역시 동반여행으로 열애 사실이 알려진 경우인데요. 이들의 열애를 보도했던 매체는 측근으로부터 원빈 이나영이 일본에 여행을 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취재를 시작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빈입니다. 아, 많이 바쁘실 텐데 또 이렇게 어려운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신비주의 커플답게 두 사람은 그간 이나영의 집에서 은둔형 데이트를 즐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 그냥 뭐 원래 성격도 그런 것도 같은데 그래서 요즘엔 여성스러워지려고 굉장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오늘 옷도 이렇게 입었고요.
이나영의 집은 경기도 분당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로 철저한 보안을 자랑하는데요. 그만큼 이들의 목격담을 찾기란 쉽지 않았었죠. 이곳에서 원빈과 이나영은 일박 이일간의 비밀스러운 데이트를 즐길 수 있었을 것이라는 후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갑오년 새해 첫날 연예계 일 호 커플의 이름을 올린 이승기와 소녀시대 윤아. 두 사람은 고등학교 때 연예계에 데뷔해 가수와 배우를 겸업하고 동국대학교 동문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 더욱 화제가 됐었죠.
아니라고 그래도 어, 맞다 그러면 더 그럴 거잖아요, 그죠? 아무튼 윤아 씨는 또 진짜 좋은 후배고요.
네. 네.
이승기와 윤아는 주로 스케줄이 끝난 늦은 시각에 편안한 복장으로 자동차 데이트를 즐겼으며 장소는 골목길, 한강, 남산 등지였다고 전했습니다. 특히나 새벽 한 시를 넘기지 않고 귀가하는 이른바 신데렐라 데이트를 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승기의 집과 윤아의 집은 직선거리로 오백 미터 남짓인 데다 차로 움직이면 약 일 분 정도 소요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바쁜 와중에도 만남을 이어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연예계 첫 공식 커플의 탄생을 알린 월드스타 비와 국민 여신 김태희.
그냥 인간적인 모습 그리고 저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그렇게 공개를 하게 된 거죠.
최강 비주얼을 자랑하는 비 김태희 커플은 지난 이천십일 년 한 소셜커머스 광고 촬영을 통해 처음 만난 것으로 알려졌죠. 열애 공개 일 년 반 만이던 지난해 유월 이들의 데이트 현장을 생방송 스타뉴스에서 단독으로 공개했었습니다. 비 김태희 커플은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한 고깃집에서 나란히 앉아 저녁 식사를 즐겼는데요.
정말 획기적인 시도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또 지난해 칠월에는 결혼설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독실한 가톨릭 신자인 김태희를 따라 연인인 비가 천주교 세례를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뭐 연애, 결혼, 출산 이런 거는 인력으로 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저의 바람은 마흔 이전에만 결혼할 수 있었으면 예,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지난 일월에는 비가 출연 중인 중국 드라마 촬영장을 김태희가 찾아가는 등 상하이에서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가졌다는 소식이 들려오기도 했고요. 제주도 여행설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한류스타 이민호와 국민 첫사랑 수지의 열애 소식이 연예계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지난 삼월 이민호와 수지는 파리와 런던에서 각각 화보 촬영을 마친 뒤 수지가 있었던 런던에서 이박 삼일간 글로벌한 데이트를 가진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한류스타이자 국민 첫사랑의 남자가 된 이민호. 열애 사실을 인정한 후 해외 스케줄을 소화하기 위해 찾은 공항에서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지만 당당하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수지 역시 미스에이 쇼케이스에서 이민호와의 열애 사실을 당당하게 털어놨었죠.
응원할게요. 화이팅!
스타라는 이유로 사랑하는 사람과 비밀리에 데이트를 할 수밖에 없었던 스타들. 열애 사실을 공개한 만큼 모쪼록 당당하게 예쁜 사랑하길 바랍니다.